본격적인 휴가철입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바다와 계곡 생각이 절로 나는데요. 요즘은 이런 바캉스형 휴가 대신에 숲이나 생태공원을 찾는 자연 친화형 휴가도 인기라고 합니다. 예보관님은 휴가 어디로 떠나세요?
예, 저는 바다와 산 모두 가야 할 것 같은데요. 아이들은 물놀이를, 와이프는 숲 산책을 좋아하거든요. 뭐 어디를 가든 가족들과 함께하는 게 중요하죠. 휴가철이 시작되는 이번 주말 고속도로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토요일은 지방 방향으로 오전 5시경 정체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전 11시경 최대가 될 것으로 보이며 오후 6시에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부선은 천안 부근에서 정체가 시작되겠습니다. 최대 정체 시 기흥에서 남사, 안성에서 천안 분기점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영동선은 반월터널 호법 분기점을 중심으로 밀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최대 용인에서 양지, 덕평에서 문막, 그리고 원주 새말 구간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서해안선은 비봉 부근에서 정체가 시작되어 최대 화성휴게소에서 서해대교 구간이 막힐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무래도 휴가철이라서 소요 시간도 더 넉넉하게 잡는 게 좋겠습니다. 토요일 서울에서 출발하신다면 강릉까지 5시간, 서울에서 부산은 6시간 정도 걸리겠는데요. 그럼 다가오는 일요일 상황은 어떨까요?
예, 돌아오는 일요일의 경우 정체는 정오 무렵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오후 4시경 최대가 되었다가 다음날 새벽 1시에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부선은 동탄 분기점에서 정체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최대 천안에서 입장, 안성, 오산 부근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영동선은 면원 둔내부터 힘들어져서 최대 정체 시 강원권의 진부, 장평, 둔내, 그리고 강천터널에서 호법 분기점 구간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서해안선은 송악부터 밀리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성 부근과 당진에서 서평택 구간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요일 돌아오는 길은 그래도 조금은 덜 걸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대전에서 출발하신다면 2시간, 강릉에서 서울은 4시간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예보관님, 7월 31일부터 8월 초 사이에는 평일에도 주말만큼 많이 막힌다면서요?
예, 아무래도 휴가철 인파가 가장 몰리는 시기니까요.
오랜만에 떠나는 휴가인데 얼마나 많이 막힐지 벌써 걱정이 돼요.
예, 주원 씨 같은 분을 위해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최대 혼자시를 기준으로 보시면 서울에서 양양 가는 양방향 6시간 40분, 서울에서 대천 가는 3시간 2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통용적으로는 가실 때는 6시간 10분, 오실 때는 이보다 1시간 정도 덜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렇게 예상 소요 시간을 미리 들으니까 그래도 마음이 조금은 놓이는데요. 이 8월 2일부터 일주일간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도 함께 실시가 된다고 하니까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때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라는 광고 카피가 유행했었죠. 이번 휴가에 그대로 따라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뉴스와이와 한국도로공사가 함께하는 주말 교통예보였습니다.